안녕하세요. 싸랑나비입니다. 칠월 십일일 일 분 경제 시작합니다. 중국에서 상업용 차량에 식품을 운송하였다는 의혹이 제기되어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문제의 차량은 액화연료를 운반하던 차량으로 운송비를 줄이기 위해 세척 작업도 하지 않고 식용유를 운반하다가 적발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뉴스가 퍼지면서 중국의 식품안전위원회가 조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서울의 주요 대학병원에서 전공의들에게 복직, 사직 여부를 묻는 문자를 발송했다고 합니다. 오는 십오일 오전까지 문자에 답변을 요청한 상황이며 복귀하지 않거나 응답이 없을 경우에는 자동으로 사직 처리가 된다고 합니다. 이번 복귀 의사 확인으로 하반기 전공의 모집 인원을 결정할 것이라는 게 정부의 의견이라고 합니다. 음식 배달어플 배민이 다음 달부터 중개 수수료를 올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배민 측은 타 배달업체에 비해 저렴한 수수료를 이유로 기존 육 점 팔 퍼센트였던 수수료를 구 점 팔 퍼센트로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에 음식점 업주들은 많이 팔면 팔수록 배민 측에 내는 수수료가 증가한다며 음식값을 올려야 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외식비도 덩달아 올라갈 것이란 전망입니다.